이 책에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시간의 패러독스라고 하는 책에 나온 얘기인데 폴 데이비스라고 하는 저자입니다. 뉴캐슬 대학 이론 물리학과 교수입니다. 과거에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해서 전 세계에 영국 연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아주 지구를 뺑 둘러가면서 영국 식민지가 있었습니다. 그 막강한 영국 해군은 전 세계를 헤집고 다녔고 영국의 무역 선박들도 전 세계를 활보하고 다녔습니다. 배를 타고 여행하다 보니까 시간을 가늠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시대는 시계가 없어서 해가 뜨면 아침 식사를 하고 저녁에 해가 지면 잠을 잤습니다. 근데 배를 타고 여행하다 보니까 해 뜨는 시각과 해 지는 시간이 맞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각 지역마다 해 뜨는 시간이 틀리잖아요. 영국은 온 세계에 다 지구를 뺑 돌아가면서 다 식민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1714년에 영국 앤 여왕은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시계를 만든 사람에게 상금을 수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1714년에 세계 최초로 시계가 만들어집니다. 요크셔에 살던 존 헤이슨이라는 사람이 시계를 설계하고 전 세계 수많은 과학자들이 시계를 정밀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사람들에게 보급을 했어요. 사람들이 시계를 주머니에 넣고 다닐 때가 언제냐면 150년 전입니다. 그리고 약 100년 전부터는 시계를 손목에 차기 시작했죠. 과거에 우리나라에서 손목 시계를 차고 다니면 부자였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부러워했었죠. 사람들이 시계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때부터 시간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기 시작했는데, 모든 사람이 시계를 차고 다니면서 모든 사람이 시계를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 시간은 공평하고 똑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째깍째깍 흘러가니까 모든 사람이 다 공평하게 똑같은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어디서 무슨 짓을 하든 항상 시간은 공평하게 흘러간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차고 있는 시계는 다 똑같으니까, 똑같이 흘러가고 있으니까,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시계나 노숙자가 가지고 있는 시계나 정확하게 똑같이 흘러가니까 시간이 다 공평하게 똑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시계가 주는 착각이었습니다. 시간은 모든 사람이 공평하고 똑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은 각각의 사람마다 다 다른 겁니다. 각자의 움직임에 따라 각자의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 예배 드리고 있는 여러분의 시간과 여기 예배 오지 않은 사람들의 시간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 경건히 예배하는 사람의 시간과 그냥 집에서 잠자고 있는 사람의 시간과는 다른 거죠. 다른 겁니다.
시간이 시계 속에서 흘러간다고 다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 귀한 것을 만드는 시간이 있고 전혀 무익한 것을 위해 낭비하는 시간이 있는 겁니다. 선하고 복된 것을 만드는 시간이 있고 죄짓고 악을 행하는 시간이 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 절대 똑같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시계를 차면서 다 똑같이 공평하게 시간이 흘러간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똑같은 시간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는 죄짓는 일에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마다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시간은 다 다른 겁니다. 또 사람들은 시간을 보면서, 시계를 보면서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째깍째깍 소리를 내면서 시계바늘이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시간은 그냥 흘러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미 지나간 시간을 과거라고 그랬고 앞으로 오게 되는 시간을 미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초침이 가르치는 그 시간이 현재라고 생각했어요. 시계가 사람들의 손에 주어지면서 나온 생각들이에요. 그전에는 그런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사람 손에 시계가 있으니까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한 겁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과거는 지나가 버린 것이기 때문에 지나가 버린 가짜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아직 오지 않은 가짜고, 진짜는 현실만 진짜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현재 딱 초침이 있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 그거니까 이게 현재라고만 생각했고, 미래는 다가오지 않은 가짜고 과거는 지나가 버린 가짜라고 생각했어요. 현재만 진짜라고 생각했어요. 이 시계가 생기면서 생겨난 엄청난 착각이었습니다. 시계가 생기면서 지나가버린 과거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와 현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눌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큰 착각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를 무시해버리고 미래는 무시해버리고 현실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진짜는 현재다. 진짜는 현재 상태다. 현재 자기 모습이 진짜라고 착각했어요. 돈이 많으면, 지금 돈이 많으면 나는 지금 부자다. 지금 내가 건강하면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 착각한 거예요. 오늘 건강한 사람 내일 병으로 쓰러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건강하면 나는 건강한 사람이라고 착각한 거예요. 지금 돈이 많아도 내일이면 돈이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나는 지금 돈이 많기 때문에 나는 부자다. 그렇게 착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눈에 보이는 것만 진짜라고 생각하는 엉뚱한 생각들을 가지게 된 겁니다. 이 현재가 진짜가 아닙니다, 여러분. 현재가 진짜 아니죠. 지금 돈이 많아도 내일이면 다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돈이 있다고 내가 부자 아닙니다. 장담 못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시계가 생긴 뒤에 사람들이 그런 착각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과거는 흘러가 버린 가짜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가짜라는 말, 근본적으로 틀린 말입니다. 과거의 모든 일이 현재를 만드는 것이고 현재의 모든 것이 미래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과거, 현재, 미래는 뗄래야 뗄 수 없고 구분할 수가 없는 건데 시계가 생기면서 그걸 막 구분해버린 거예요. 억지로. 억지로 구별하면서부터 심각한 문제들이 생긴 거죠. 그래서 사람은 과거, 현재, 미래를 나눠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뭡니까? 예수 믿는 것은 현재 예수 믿어서 과거의 죄를 용서받고 미래의 복을 받는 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십자가를 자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과거, 현재, 미래를 나눠서 잘라서 착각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 말씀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도 바울이 나는 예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만 자랑한다 그랬어요. 이 십자가를 왜 자랑스러우냐 하면 십자가는 현재 믿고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의 지은 죄를 용서받아서 미래가 복이 되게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를 다 통틀어서 은혜 받게 하는 능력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믿는 사람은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통틀어서 은총을 입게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이 십자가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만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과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현재에서. 그리고 과거의 죄가 없어지면 미래가 복되게 되는 겁니다. 미래가 복되게 되는 거예요. 현재에서 그 모든 일을 다 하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가 나눠질 수가 없어요. 그냥 다 통틀어서 같이 역사하는 거죠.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는 것이 뭡니까? 기도는 미래를 자꾸 주님 손에 의탁하는 것이고, 우리가 회개한다는 것이 뭡니까? 회개는 과거의 문제를 해결받는 거예요. 그 과거의 문제를 해결받고 미래의 축복을 예견하고 이것이 십자가로 다 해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십자가는 과거, 현재, 미래를 통틀어서 우리를 복되게 하는 신비한 능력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겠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다. 난 십자가만 자랑하고 세상은 멀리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십자가 그거 하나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모르지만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새해가 밝아오지만 새해가 우리에게 너무너무 잘 되고 복될 거야라는 확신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 믿고 예수 믿으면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이죠. 미래가 잘 된다는 분명한 확신이 있으면 현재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고 감사하며 살게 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4, 5년 뒤에 내 인생에 굉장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아주 분명히 알고 있으면 현재 어려운 일이 있으나 현재 문제가 있어도 별 상관을 안 합니다. 왜? 5년 뒤에 나에게 굉장한 일이 생기니까 지금 뭐 어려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때 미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현재의 고난을 넉넉히 이기며 기뻐 찬양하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만물의 주인 되는 그분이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준다 그러면 우리는 현재의 모든 고난을 넉넉히 이기면서 새해를 소망 가운데 맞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절망하거나 낙심할 필요도 전혀 없고 원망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이제 2021년도 새로운 시간 속에서 여기 모인 여러분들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예수 십자가로 자랑하면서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